<laughs> 아, 이거 놓치기 너무 쉽습니다. 이거 물론 기능상으로는 있기는 하지만 거의 못 써요. 네, 과태료 내는 돈이면 차라리 요거 하나 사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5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둥이 아빠입니다. 네, 테린이 필수 구독 채널, 네, 채널 구독해 주시고 referral 추천 릴레이 지금 계속 되고 있으니까 저희 톡방에 입장하셔가지고 referral 할인 및 출고 선물도 챙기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티픽처는 뭐 이미 유명하죠. 네, 수야님이 운영하시는 테슬라 전장류 튜닝 샵이고요. 업체들이 많지만 제가 이제 수야님을 티픽처 하기 전부터 수년간 지켜봐온 경험자로서 수야님은 좀 달라요. 테슬라에 엄청 진심입니다. 돈만 벌려면 수야님처럼 일하면 안 돼. <laughs> 엄청나게 꼼꼼하고, 예, 공임도 너무 착하게 받아. 돈만 벌려고 샵을 운영하신 게 아니라는 이유가 soft closing, frunk, soft closing 고장나서 안 열리는 사례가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해결까지. 사실 이거는 제품 불량이기 때문에 뭐 장착점 하고는 사실 상관이 없죠. 그런데도 이제 그런 문제 발생됐을 때 이제 해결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까지 너무 진심이에요. 심지어 본인이 안 했는데도 <laughs> 문제 있는 거를 다 막 해결도 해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수야님이 너무너무 바쁩니다, 스케줄이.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 맛집에는 줄을 좀 웨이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JB 모듈 같은 경우에도 이슈가 있었죠. 그 차량이 슬립으로 못 들어가는 이슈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뭐 원인 파악 체크라든지 해결 방안 제시, 이런 부분들까지 돈만 벌려고 생각했으면은 뭐 굳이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지. 테슬라 전장류 전반에 대한 이제 이해도와 그리고 이제 애정이 있으니까 이제 자기 본인 일 제쳐놓고 뭐 그런 것까지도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래서 항상 이제 수야님 통해서 많이 이제 작업을 하고 하는데, 사실 이게 전장류 튜닝 작업이라는 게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거니까 뭐 실수도 할 수 있고 뭐 작업 숙련도의 차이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 그런 측면에서 수야님은 아 이제 정말 그냥 맡겨놓고 편하게 그런 트러스트가 있으신 분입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라서 얘기하는 거야. <laughs> 티픽처 지금 차량 입고 들어왔습니다. 네, 오토 프렁크, 테슬라의 거의 순정으로 나왔어야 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오토 frunk와 계기판, 네, 알리 거 <laughs> 수야님께 부탁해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역시 자동. 네, 역시 좋습니다. frunk는 자동이지.
<laughs> 아, 좋아. 이제 여기 이제 손때 묻을 일도 없고 아주 그냥 가볍게 핸드폰 앱에서 컨트롤 해주시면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계기판 설치 잘 해주셨고요. 이거 몇 인치예요?
8.8인치.
8.8인치. 생각보다 되게 큰데? 꽤 생각보다 가로로 길고, 그리고 하이랜드가 이게 송풍구 구멍이 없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핸들 뒤쪽에 이렇게 뚜껑 위쪽에 고정되는 방식이고요. 이제 설치를 하신 다음에 이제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환경 설정 들어가서 우선 언어 한국어로 바꿔주시고 표준시 플러스 9.
플러스 9요. AHD가 카메라.
지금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켜기로 놔두면 되겠죠?
예. 그쵸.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 넘어가서, 예, 차량 색상이나, 예, 이제 흰 차니까 레인보우 로드는 오토파일럿 때 그 표시되게 할 거냐 그래픽을.
오, 이것도 돼? 네.
얘도 표시가 돼요. 이게 시각적으로 오파가 켜졌는지 편하게 볼 수 있죠.
맞아. 그리고 네트워크.
네트워크. 여기서 이제 음성 모드가 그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했을 때 내비게이션 소리가 계기판의 스피커에서 날 건지 아니면은 휴대전화, 근데 휴대전화가 이 블루투스가 얘랑 연결되어 있으니까 테슬라에서 소리가 날 건지, 그리고 카플레이 쓸 건지 오토파일럿 저그 안드로이드 오토 쓸 건지.
오! 네. 네. 아. 계기판 넣고, 안드로이드 오토로.
예, 그럼 재시작을 하면 됩니다.
네. 심플하네.
거기서 와이파이 켜고
네, 와이파이.
펌웨어 업데이트, 신규 펌웨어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OTA입니다. 얘도 5G로 연결하.
오, OTA. <laughs> OTA 업데이트. 그럼 지가 자동으로 받아서, 오,
네, 거기서 이제 밑에 버전 정보 가시면 돼요.
버전 정보.
예, 업데이트 권장 시작.
오, 좋다. 이것도 잘생긴 순으로 오나요?
왜 이러는 걸까요? 예, 신규 펌웨어가 없다고 합니다.
좋다. 최신이네, 그러면.
예,
그러면, 백.
휠로 이제 위아래로 한 칸씩 올려보세요.
톱니 하나씩. 오, 한 칸 올리니까 프론트 카메라, 요, 되게 잘 나온다.
예, 한 칸 내려보세요.
쨍하네.
예, 요게 이제 연결돼 있으면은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나,
해볼까요? 이걸로 블루투스 먼저 연결하고.
예,
뭐가 삐뽕 소리가 나는데? 아, 여기 스피커, 계기판 스피커구나.
그쵸.
OTA 연결된 거를 끊어줘야 되는구나.
예.
그리고
그러면 이제 차에 딱 탑승을 하면은 이 화면까지 자동으로 블루투스 연결되면서 나오는 거네.
네, 되는 거고, 드라이브 모드를 넣으면은 처음에는 일단 전방 카메라가 먼저 나와요. 한번 잠시만요.
요렇게. 좋다.
전방 카메라가 먼저 나오고 일정 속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로 다시 티맵으로, 네, 자기가 다시 바뀌어요.
아, 지가 알아서. 와, 좋다. 그리고 내가 막 주차해서 앞에 저기 코너 돌 때 연석 좀 밟을지도 모르겠다 그럴 때는 요거 한 칸 눌러서 한 칸 올리면 카메라.
네, 한 칸 올리면 돼요. 카메라로.
아, 올리고 내리고로 컨트롤하는 거야.
네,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면 카메라.
아, 훌륭합니다.
네, 지금 티픽처에서 이제 오토프렁크 계기판 설치까지 다 마쳤고요. 오, 계기판, 오, 좋다. 야, 이래서 하는구나. 나 여태까지 계기판 안 하자 주의였는데, 이 테슬라의 약점인 요 이제 순정 내비 그 과속 카메라를 못 잡죠. 그리고 확실히 이게 클러스터가 있고 있는 게 맞긴 해. 테슬라는 요거를 필요 없다고 없애버리긴 했는데, 있는 게 맞아. <laughs> S랑 X는 이게 있잖아. 예, 있는 게 맞는 거야. <laughs> 그래서 요거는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토프렁크, 뭐 이제 소콜도 요새 많이 하긴 하시는데, 네, 중복 투자하지 말고 그냥 오토프렁크 가십시오. 네. 오래 탈 거면은 그게 더 나아. 훨씬 편합니다. 훨씬. 자동과 수동은 어마어마한 차이야, 그거는. 어우, 마음에 듭니다. 경쾌하게 올라오는 거 봐. 어우, 네, 아, 만족스럽습니다. 차량 탑승해서 전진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프론트 카메라 켜지고요. 네, 일정 속도 올라가면 자동으로 내비게이션으로 바뀝니다. 이게 저도 모델 Y에서 하이랜드 넘어갔을 때 과속 단속 카메라 한번 찍힌 적이 있어요. <laughs> 네, 안전운전 해야 됩니다. 네, 과태료 내는 돈이면 차라리 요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차에 딱 앉자마자 바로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든 카플레이든, 네, 바로 실행이 돼서 주행 모드 요거 실행될 수 있게 이렇게 항상 켜놓고 다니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그게 오히려 더 이득이야. 네, 과태료 몇 번 맞고 그러는 것보다 그거 하나 장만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전면 카메라는 옵션이라서 전면 카메라 굳이 필요 없으신 분은 제외하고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네, 과속 단속 카메라 보이고요. 프리미엄 connectivity 구독 상태에서 경로를 찍으면은, 지금 방금 띵동한 거, 네, 전방에 과속 단속 구간이 있습니다. 띵동 요거 한 번 하고 그냥 끝나버려. <laughs> 아, 이거 놓치기 너무 쉽습니다. 이거 경로를 찍어줘야지만 요게 안내가 돼요. 그냥 주행 시에는 카메라 표시가 아예 나오지도 않아. 그리고 문제는 이게 기본 순정 내비가 사실 별로야. <laughs> 티맵이라고는 하는데 뭐 경로 안내가 좀 약간 좀 못 믿었습니다. 도착 시간도 더 길게 나오고, 물론 기능상으로는 있기는 하지만 거의 못 써요. 단속 구간 알람이 생긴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핸드폰 어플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미 돌리는 폼이 예사롭지가 않네. 얘는 되게 잘 빠지네. 뺐습니다. <laughs> 조금 더. 오케이, 와우. 자, 그러면 틀 탈거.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뿌이.